운명인가 시실리아 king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운명인가 시실리아 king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자, 여러분 만두 타임이 왔습니다. 오늘 만두, 만두 타임이 왔습니다.
만두 타임인가요?
자, 여러분들 만두를 해볼 건데요. 자, 여러분 만두 아세요? 네, 만두는 어, 이 만두피로 해가지고 만두 소를 만들어서 만두, 예, 그렇습니다. 어, 그 중에서는 라비오 뭐라고요? 이탈리아 만두요. 자, 여러분 만두 만두를 한번 해볼 건데요. 자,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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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셔도 되고요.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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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셔도 됩니다. 자, 그리고 저희가 uno dos tres cuatro 일, 이, 삼, 사라는 어, 뜻을 어, 구령을 외치면 여러분들은 반짝반짝 반짝반짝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왜 이래? 자, 반짝반짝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우리 한번 해볼까요? 저 뒤에 지금 special guest가 있어가지고. 자, 빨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one, 아, two, 아, one, two, three, four. 만두. What the very very delicious yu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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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좋습니다. 자, 지금부터 만두 만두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손으로 왼손으로 하셔도 되고 오른손으로 하셔도 돼요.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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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자, 한 번 더, 한 번 더 할게요. One, two, three, four. Very very good 카지노. 자, 박근희 부릅니다.
널 위해 죽겠다는 몸과 널 위해 사는 천사 천사 맘마미아. 내가
다시 만나면 얼마나 기뻐할지 난 상상도 할 수 없어. 미오 프라텔로 그렇게 불던 나의 형제 나는 닿을 수 없는 곳 미오 프라텔로 미오 프라텔로 미오 프라텔로.
오늘 저희가 막공이래요.
아,
에?
그러네요. 저희 둘이
막공이라고요? 아, 아 둘이?
아, 사실 이렇게 페어막이, 전체적으로 페어막인 거죠.
오늘이 페어도 막이고
네.
어, 이렇게 셋이는 이제 안 만나요?
이 셋이 또 안 만납니다.
어, 벌써 내라 그랬어. <laughs> 아, 안 어.
셋이 안 만나고 우리 마지막입니다, 동현이랑.
예.
음.
저 그 박경과의 공연이 어떠셨나요?
저는
이따 하세요, 이따가. 이따가.
저는
이따가?
우리 이따가 시간이 조금 더 있어요.
아, 그 이따 들어볼까요?
아, 이따 한번 들어볼까요?
이는 이따 집에 가서 닦을게. 자, 어떠신가요?
아, 갑자기 좀 어떤지에 대한 생각이 조금 바뀌려고 하는데요. <laughs> 어, 저는 형과 함께해서 정말 뭔가 그 공연을 하면서 이렇게 제가 사전에 얘기 안 하고 이렇게 던진 것도 있는데 형이 막 그냥 막 찰떡같이 이렇게 받아주실 때가 있었잖아요.
어, 그럼 기본이지 그런 건.
예, 그러면서 그런 주고받고 했던 순간들이 저는 정말 오랜 추억으로 남을 것 같습니다.
어,
예.
좋네요. 서로 서로 돕고 돕는. 그럼 우리 서로 서로로 할까요?
어, 좋은데요?
잠깐 잠깐만.
좋아요.
끝 끝이야?
네?
그게 끝이야?
아, 사, 사랑합니다.
아, <laughs> 끝이야?
뭐야?
끝이야? 더 없어?
네.
실망인데.
어,
<laughs> 자, 저도 우리 동현 군과의 공연이 아주 즐거웠습니다.
맞아요.
특히 잊을 수 없는
끝이야?
그죠?
<laughs> 아직 얘기하고 있잖아. 얘기하고 있잖아. 특히 그 또 그 항상 동현이와 공연할 때 그 레드 선과 그리고 또 잊지 못할 그
아, 그렇죠, 그렇죠.
막공 인사가 돼버렸어.
산타클로스 치아
네.
아.
치아 아 정말 엄청난 개그였죠.
<laughs> 네, 치아. 네네, 그렇죠.
잊지 못할 것 같습니다. <laughs> 그러면 뭐?
방금 치아 한 거예요?
어, 어디 알았어?
<laughs> 참나.
<laughs> 치아. 자!
뭐? 서로 서로?
아까 뭐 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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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로.
서로 서로 서로.
오케이 오케이 좋아.
알았어.
고생했어. 너도 고생했고.
아니 뭐 다 끝난 거야? 아닌데. 자, 갑니다.
감사합니다.
서로 서로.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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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러분 끝난 줄 알았죠? 저희 뒤에 오늘 우리 어, 피처링 어, 전...